셀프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렇게 변했나봐요. 자동으로.
지금 뭐 이렇게 나옵니다.
야, 이거 좀 신기하다.
그리고 이 뒤에 있는 거를 하나를 떼서 옆에 붙이래.
어, 간다.
어, 갔어. 어, 간다. 잘 가. 으아! 어우. 무슨 일이야?
뭘 꼬나보노.
뚝딱이 아저씨, 뚝딱이 아빠.
어, 맞네.
지금 배고파가지고 예민해. 아무도 건들면 안 돼요. 큰맘 먹고 송이가 쏩니다. 이날을 위해서 내가 이십 킬로미터를 걸어다녔지.
잠깐만, 선글라스 누가 사줬어? 선글라스 누가 사줬어?
남편. 부모님 선물 때문에 짐이 많습니다. 어때? 이놈아, 이게 돈의 맛이다, 이놈아. 여유롭다. 저희 죄송한데 주류 코너부터 오시는.
그냥 촌스럽게 자꾸 찍지.
얼른 먹어라. 아, <laughs> 이거 배는 고팠나 보네. 왜 이렇게 많이 떠왔어?
아니, 종류별로 먹고 싶어가지고.
어. 좋지.
야, 이거 좋네.
누구 덕분이야?
니.
누구를 위하여?
송이를 위해. 그래서 라운지 좋네. 나 그냥 라운지에서 있고 싶은데.
이제 그 죄송한데 안주 이제 담을게요. 시작할게요. 육포 있는데?
어, 육포 더, 육포 넣어야지, 육포 넣어야지.
몇 개? 난 안 먹는다.
어, 뭐 적, 적당히.
일단 세 개만 먹어보고 결정.
어, 아니지, 아니지. 좀 더 넣어야지, 좀 더 넣어야지.
맥주를 위에서 따랐나? 아니? 여긴 달라요.
오.
어, 너무 신기한데? 어, 거품 너무 알맞은데?
쑥.
아. 와인 먹는 방법 잘 모르지?
어.
알려줄게. 어.
이게
저 죄송한데 와인 몇 잔째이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잔, 네 잔째.
와. 그냥 병채로 들고 와, 그럴 거면.
솔직히 그렇게 하고 싶어.
음.
비행기에서 저희가 이제 탑승을 하고 있던 중에 이 이백 명도 안 되는 이 비행기 안에서 만났어요.
와. 아, 정신없어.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호텔도 옆 호텔이야. 같은 그 호텔이야. 오빠 와인 몇 잔 마셨죠?
진짜 한 병이야.
네, 우리 언니들 물어보니까 다섯 병 마시고 왔대요. 조용히 할게요, 다. 죄송한데 뭐 너무 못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 다른 게임 해도 될까요?
한 판 더 하시죠.
한숨 푹 자고 신났지? 불타오라. So good. <laughs> Good. 도참. 헛. 욕조, 욕조에 나 있는 창. 샤워실. 우와, 어, 뭐야, 거울의 방이야? 우와. 그래도 약간 널찍하네. 하하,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 <laughs> 뭘 먹어야 됐고. Thank you. 쌀국수인데 약간 된장. 음, 맛있다. 음. 분식 별로라더니 괜찮네, 둘이야. 음, 국물이야. 너 나를 위해서 줄 서서 받아왔냐뇨?
그렇다.
대단하다. 쌀국수인데 약간 구수한? 괜찮아. 우리 입맛이야.
음, 괜찮네.
그치? 맛있게 먹어.
이건 카레라야, 카레.
<laughs>
맵니? 음.
오. 아, 말레이시아 요거트 첫 도전기. 찍고 있어?
어.
전 아직 억만장자 아니니까 이거 먹을게요. 어? 맛있어. 아우.
어이.
오. 아, 여기까지 안진호 친구들이 점령했다.
눈치껏 빠지라니까 쌍놈 새끼들. 물고기. 와, 물고기 엄청 많아.
머리를 딸 줄 알아?
옛날에 조카 애들 많이 따줬잖아. 다른 못해. 여기까지.
잘 안 돼?
여기까지 왔는데.
대충 해.
여기서?
여기서부터 놀 거야? 여기 먼저야? 아니면은 <laughs>
어, 여기 먼저 놀아야지. 자리를 잡고.
아이스 커피 one. 뭐야? No zero, only regular coffee. 아, 오케이. 뭐 이것저것 많네.
아, 메뉴가 뭐, 뭐가 많이 되네.
음. 고기 구이.
Please.
Ice coke.
Thank you.
No zero. Ice coke.
<laughs> 아, no zero?
No zero.
아, sugar?
No sugar.
Sugar?
Sugar, sugar.
우리는 왜 자꾸 그랩이 늦게 오는가?
반대로 갔는데?
길치 성향이 조금 있으실 수도 있지.
사진 좀 찍어줘야겠다, 여기.
함박 냄새가 확 나거든?
그러니까.
아, 첫 도전.
맛있는데?
어?
맛있어.
진짜로?
갈비탕이야. 한방 냄새가 확 나는.
오, 신기해.
간도 딱 맞아. 음, 맛있어. 어, 매력 있어.
어?
거의 한방 갈비탕이야.
맛있어. 어, 좋아. 매력 있어, 매력 있어.
음. 이거 짤 것 같은데?
먹어봐, 먹어봐.
음.
맛있어? 안 짜?
음. 음, 짜, 짜, 밥 안주야.
오, 밥 안주?
아, 밥 안주야. 밥 반찬.
좋다, 좋아.
달짝지근한, 달짝 짭조름한 갈비찜. 확실히 고향에 오니까 입맛이 도네.
야무지다, 야무져.
아휴, 또 왜 저럴까.
꽤 커. 규모 있어.
약간 스타필드라고 봐요.
<laughs> 우리는 진짜 여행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그냥 걷습니다. 예. 제가 여행 가기 전에 관련 영상을 그냥 오지게 봅니다. 그냥 막 공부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내 뇌에 스며들게. 그래서 그냥 그 스며든 기억을 토대로 그냥 다니는 편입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다녀요.
<laughs> 와, 시원해. 역시 대형 쇼핑몰의 맛은 이거지.
역시 자본주의의 맛.
와, <laughs> 아, 시원한 곳이 있구나. 아, 살 것 같다.
역시 하남 스타필드.
이거 귀여워.
숟가락이 어떻다고요?
너무 약올라.
코타의 요아정.
예? 벌칙이야?
요아정이야, 요아정. 근데 약간 크림치즈 맛이 살짝 더 나는.
아,
맛있다. 먹어, 먹어.
음,
어때?
맛있네.
귀여워. 뺏겼어, 내 아이스크림.
아니, 너 남길까봐 그런 거야.
<laughs>
매우 있네.
원래 아이스크림 먹으면 끝맛이 막 이렇게 달아가지고 더 갈증나는 그 맛 있잖아. 뭔지 알지?
음, 음.
입안에서. 근데 그게 없어, 이게. 네네, 그래요. 하나, 둘, 셋. 부지런히 먹어보자잉. 색깔이 거의 콜라.
보약 같은데, 보약?
보약 같은 친구야. 맛있어? 이 베트남이 커피가 너무 세. 코코넛 커피가 자꾸 생각나네. 아니 내가 찍고, 아니 잠시만, 제가 찍고 있는데 왜 컵 가져가는 거예요?
내릭션 사이즈.
아, 찍어줄게, 찍어줄게. 기다려봐. 아, 카메라 딱 롤 되니까 먹는 거 꽤나 약오르네.
아,
아, 맛평가 진짜 기대할게요. 이 정도까지 카메라 욕심냈으면.
써요.
일단 두 글자 말했고요.
믹스커피. 말레이시아에서 핫하다는 건 다 먹어보네. 어, 뭐야. 어떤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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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어때?
포카리스웨트인데 탄산이 있어.
저
나 처음으로 입맛에 맞는 <laughs> 지금 음료를 마시게 되어서 드디어 갈증을 푼다.
상상이 안 가네. 예. 어디 가시나요?
삼천 시푸드. 지금 누구를 만나러 가는지 가서 보여드릴게요.
Coming soon.
영상에서 많이 봤던 곳 생새우회를 먹으러 왔어요.
야, 크다, 커. 노량, 노량진 수산시장이지?
얘는 나와도 돼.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얘 전세 부부였던 것 같아.
어떻게?
아니 말이 안 돼요. 우리 비행기에서 소리 질렀지.
그니까.
아니 왜냐면 진호 닮은 사람 어디 찾아볼 수 없거든.
없지 없지.
유일한 독보적이거든.
어, 왜 아는 얼굴이지?
뒤에 또 아는 더 아는데?
<laughs>
너무
와, 진짜 소름 돋았어.
어서오세요, 모닝 글로리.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질 거냐고.
일부러 준비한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입어 그냥. 잠깐만, 야자맨. <laughs> 아, 팁 주세요. 이 정도면. <laughs> 아리가또를 왜? 형제, brother, brother. 오. <laughs> 아, 헷갈려.
오케이.
아, 치즈. You are more, more handsome.
Oh, handsome, no. My brother handsome.
아이, 저 더 올라가지, 종이는.
오. 오빠, 오빠, 오빠. 오빠, 그만, 그만. 그만해. 그만해, 오빠. 오빠, 앉아. 오빠 졌어. 오빠 졌다니까, 그만. 오빠 이제 추해, 이제 추해.
Say, all so long, hey, 외로워봐야 말하지 마.
좋았어, 야.
아니, 그만 싸우면 안 되나, 둘이? 아니, 둘이 언제까지 배틀을. 와. 오빠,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오늘은. 아니, 언제, 언제 끝나, 대결이. 즐거우셨나요?
아, 예. 이 차 가셔야죠.
김과자는 가야지. 동남아 국룰.
두 개씩 가야 돼.
이게 여기 그 브랜드인 것 같아. 약간 똠얌 맛 나는 것 같던데? 핫컵.